이거지! 이거지! 준상! 준상이 데려왔다고! 미쿠마류 01! 10월 1일 화요일 업데이트 내역 안내 보자. 신규 캐릭터 토모 업데이트. 의리가 있고 농담을 좋아하는 검술소녀 토모가 업데이트됩니다. 잠깐만, 나 어쩌면 준씨를 베어버릴지도 했던 게 농담인가?
場合によってはジュンさんを切ることになるかもしれない。
やばいですね。
토모 캐릭터 출연 픽업 진행되고요. 캐릭터 교환 시스템을 통해 토모를 픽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토리 이벤트 흑철의 망령 나이트메어 오픈! 준 피스 캘 수 있죠? 준하고 유카리 픽업 한번 볼게요. 자, 토모하고 시아라 미노리 성우 HP 13,000. HP가 <laughs> 엄청 낮은 편인 것 같은데 10랭크 105레벨 장비 full max status인데 103, 이게 13,000이면 거의 후열 활잡이들 급이에요. 후열 활잡이 급이고 물공 4112, 물방은 조금 높은데 마방이 상당히 낮은 편. 키 149cm, 몸무게 43kg, 8월 11일생, A형, 디테일에 디테일, 휴먼족, 왕궁 기사단 소속, 취미 검술 연장자 돌리기. 아, 이거 아주 동방예의지국에 아주 버릇없는 녀석이 나타났습니다. 연장자 돌리기. 유니온 버스트는 전방의 적 하나에게 물리 대데미지, 자신의 물리 공격력 특대 증가. 오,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행동속도 중 증가. 1스킬이 미쿠마류 검술 진풍, 범인의 적에게 전체 물리 소데미지. 스킬 2가 전방의 적 하나에게 물리 중데미지, 자신의 TP 소회복. 뭐 요거는 물리 공격 중증가. 교환 라인업이 하츠네야? 오이 오이, 다들 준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다고. 갑자기 뜬금없이 왜 하츠네냐고. 이거 뭐 무슨 <laughs> 기준이냐고. 오이 오이, 이거 무슨 랜덤 뽑기 다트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결정하는 거냐고 이거. 아니 이거 사다리 타기 해가지고 야 이번에는 뭐 픽업으로 내줄까 하면서 결정하는 것 같은데. 흑철의 망령 나이트메어 준피스를 얻을 수 있는 거. 자, 한번 가볼까요? 4시가 됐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어림도 없지. 간다. 나온다! 새로운 동료 등장! 미쿠마류 오이! 아, 진짜 지렸고. 클랜 배틀의 꽃 토모가 나왔습니다. 이제 카오리와 대등해지는 본인 토모 단차를 뽑는 상상함.
私を守ってあげる。
아, 간다. 바로 가요. 아, 봐주는 거 없어 나는. 아, 나 진짜 봐주는 거 없어. 바로 가. 대리가차 맡기실 분들 보내세요. 저는 빠꾸 없어요. 이번에 천장까지 찍을 생각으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저는 빠꾸 없습니다. 빠꾸 없이 갈 거고요. 액땜? 내 계정으로 나 단차 여기서 먹을 건데? 아니 나 여기서 먹을 건데 액땜? 그건 아니었고. 자, 1성, 2성, 그 다음에 3성 갑니다. 자, 교환 라인업 다시 볼게요. 와, 진짜 하츠네네. 아니 도대체 하츠네는 무슨 아니, 준 나온다면서? 사람들 뭐야 이거. 준 나온다며? 어차피 준 이번에 피스로 다 얻으니까 상관없긴 해. 어차피 다 피스로 얻잖아. 상관없어. 간다. 그러니까 너 나오는 것만 기다렸다. 간다. 나와라. 기대한다. 가자! 토모! 간다! 야, 존나 쫄깃쫄깃하네. 아, 쫄깃쫄깃해. 미쿠마류! 오이! 아수라! 간다! 아우! 아, 잠깐만. 잠깐만. 일단 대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좀 빡세, 빡세. 아, 좀 그것 좀 하지마. 티켓 안 쓰고 연차 누르. 아, 나 티켓을 안 써서 그러네. 열받게. 아, 티켓 안 쓰고 연차 누르라 그래가지고. 아, 나 티켓을 안 써서 그러네. 아, 티켓 좀 써야겠네. 아, 나 진짜 티켓 좀 써야겠네. 존나 열받네. 아, 티켓 좀 쓸게요. 열받아가지고. 아, 그거 관심 없고요. 단차에 뽑은 거 관심 없고요. 아니, 단차에 뽑은 거 관심 없어. 돌을 얼마나 많이 먹었냐가 중요하지. 돌을 얼마나 많이 먹었냐가 중요하지. 이제 어차피 단차로 먹은 건 중요하지 않아요. 간다! 씨발! 2연속 28돌! 아니, 씨발, 족같은 게임! 나오라고! 오케이! 나와라! 함정카드 발동! 씨발, 진짜 함정카드네! 욕망의 항아리 발동! 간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이 한 장의 모든 걸 건다. 나와라! 토모! 미쿠마류 오이! 아수라!
ないわよ。
<clears throat> 돌 많이 먹어서 기분 좋다? 돌을 많이 먹어서 기분이 좋다. 아, 돌 많이 먹어서 기분이 좋아. 귀신 같다. 그럼 몰라요. 그만 좀 물어봐. 심랭인지 구랭인지 모른다고! 그만 물어보라고. 아, 진짜 심랭인지 구랭인지 그거, 아, 뭐 알바야. 일단 뽑아야 될 거 아니야. 뭘 그걸 지금 물어봐. 뽑은, 아이씨, 부정 존나 타네. 심랭인지 구랭인지 팔랭인지 내가 지금 어떻게 알아 지금. 아니, 못 뽑아서 화내는 게 아니고 돌이 안 나오잖아.
やばいですね。
돌이 안 나오잖아. 못 뽑아서 화내는 게 아니고 돌이 안 나오잖아요. 아, 씨발 좀 가져와. 돌이 안 나오잖아. 야, 이거 뭐야, 버그야 뭐야. 28돌만 몇 번째 나오는 거야. 28돌만 몇 번째 나오는 거야. 나오라고. 돌 아, 씨발. 어우, 쉣. 야, 이거 빡세다. 야, 이 녀석 강적이다. 야, 얘 세다. 야, 얘 누가 섭외했냐? 야, 얘 누가 섭외했냐? 야, 방송 사고 났다고 말해. 야, 잠깐만. 아키노, 아키노 힘을 빌려줘. 아키노 1이야. 아키노 1이야. 합체진화. 토모! 제발 나와줘. 제발. 씨발, 이거 무슨 버그야. 아, 이거 버그야, 이거. 제발. 이쯤 됐으면 방송 많이 살렸어. 나와. 이쯤 되면 방송 많이 살렸다고. 씨발, 더 살려야 돼. 야, 그것도 28, 28, 28, 38, 38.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제발. 120연차야. 부탁해. 아! 살려주세요. 내가 여기서 천장을 찍게 된다고? 어림도 없다고. 어림도 없어. 제발. 아, 진짜 돌도 안 나오고, 씨발. 아, 돌이라도 46이라도 계속 나오든가. 제발. 토모. 아,
やばいですね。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제 시작이야. 간다. 미쿠마류 5위. 이거지! 이거지! 준상! 준상이 데려왔다고! 미쿠마류 02! 무지개 두 장 뽑아버리기! 손이 많은 가는 사람이야! 이게 바로 미쿠마류 5위다! 아! 야, 두 번째는 뭐냐? 와, 마코토였네, 씨발. 그냥, 아, 세트 메뉴로 뽑아주는구만. 야, 여기서 못 뽑았으면 마코토였어. 와. 아, 진짜 여기서 못 뽑았으면 마코토였다고. 와. 아, 씨발, 150연차? 아, 반천장을 달았다고? 아, 반천장 좀 빡세긴 하다.
One, two, three で始まるよ、秘密の大冒険。